자, 이렇게 뭐 weekly schedule이라 해가지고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예, 저기 뭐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아주 자세하죠. 10분 걸어라, 5분 뛰어라, 그죠? 5분 걸어라. 이것도 이제 초반에 이제 alternative로, 그죠? 들어가실 수 있게 되고요. 이렇게 차근차근 접근하셔가지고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막 run in water or other training 나오죠. 물에 집어서 뛰거나 다른 트레이닝 해달라는 거예요. 뭐 elliptical이나 아니면 뭐 바이크나 이런 거 해주시면 되고요. 자, stationary bike 이거 조심해야 될 거 하나가 있는데요. 장경인대 관련 통증이 있을 때는 못 뛰니까 대신해서 자전거 타야지 하는데 문제가 더 생길 수 있습니다. 왜요? Cyclist에 있어서 ITB 신드롬이 좀 많이 나오는 경향이 보이는데 달리기 injury라고 <laughs> 해가지고 다른 거 해야지 해서 자전거 타면 오히려 ITB가 늦게 나는 경우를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잘 판단해 주는 게 좋습니다. 물 같은 거 훨씬 더 낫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차근차근 해서 결국에는 1시간 정도 뛸 수 있는 능력까지 만들어 주는 겁니다. Cool down 항상 해주시고요. 이제 뭐 마무리를 해보자라고 하면요. Strength training 너무 중요합니다. 기억하시죠? 네, 뭐 인터벌도 해주시고 하겠지만 strength training 해주시고 plyometric 훈련 해주시고요. Neuromuscular re-education, 다치고 나서 돌아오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컨트롤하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스트레칭, 스트레칭, 스트레칭 너무 중요합니다. But 하지만 무식하게 스트레칭 하는 것보다는 스마트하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네, 뭐 볼도 써주시고 STM도 해주시고 뭐 foam roller도 써주시고. 물론 이렇게 하면 되죠. 2분 동안 스트레칭 하고 계세요. 시간 어떡하려고, 그쵸? 네, 좀 더 PNF 얼마나 좋아, 그쵸? Comprehensive evaluation, 정확한 evaluation 너무 중요합니다. 이 사람의 통증이 뭔지 모르고 나서 그리고 통증이 판단됐다고 그 통증의 원인이 되는 거를 검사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들어간다고요? 네, 그게 바로 아마추어입니다. 네. 프로페셔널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exam, proximal to distal, proximal distal. 내가 무릎이 아프다 해서 발이나 힙을 안 보는 게 아니고 항상 같이 봐주시고 video gait analysis. 반드시 이 비디오 보고 running gait, running analysis 반드시 해주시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Sagittal 옆에서 보시면 트렁크가 앞으로 숙여지는지 elbow 얼마나 이제 접고 하는지, 왜냐면 이제 효율적으로 뛰는 거에 있어서, 그죠? 그다음에 뭐 손에 굳이 힘주고 뛸 필요 없겠죠? Pelvic tilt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hip extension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일어나는지, hip flexion 정상적으로 일어나는지, stride length 그리고 좌우 비교해 주시는 거 너무 중요하고요. 뭐 metatarsophalangeal extension, 발가락 같은 것도 발가락 보기 쉽지 않을 텐데. 네.
그렇게 써있네요. Presence, absence of normal lumbar lordosis flat back. 자, core stability 너무 중요하죠. 네, 같이 봐주시고 앞쪽에서 봤을 때 head position 한쪽으로 tilt 돼 있나 rotate 돼 있나 보실 필요 있습니다. 여자분들 뛸 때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데 머리를 한쪽으로 묶고 뛰시는 분들 있죠. 네, 그러면 착시가 생길 수 있어요. 바로 묶어주시고 보셔야 됩니다. 안 생길 것 같죠? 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계속 착시 생깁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 머리가 모르겠어요. 그 무게가 얼마나 되려나. 아무튼 보실 때는 한쪽으로 묶지 마십시오. 네. 뭐 어깨라든가 이 팔을 쳐주는 것들, arm swing 같은 femoral rotation도 같이 보실 수 있고요. Knee alignment 안으로 들어온지 O자 형태 나오는지, tibia rotation 들어가는지, foot strike 어떻게 나오는지, abduction 등 또 좌우 비교해 주시는 거 너무 중요하고요. 머리 모션 보시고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아래 위로 너무 흔들리지 않는지 보시고 horizontal sway 또는 tilt, trunk가 tilt 되는지 sway 되는지 좌우로 흔들리는지 보셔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코어가 안정적이지 못하면 많이 흔들리겠죠? 그러면 덜 efficient 하겠죠? 효율적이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에너지 많이 쏟아붓겠죠? Soft tissue damage 많이 일어나겠죠? 붐, 손상 발생합니다. 네, 효율적으로 뛰어야죠. Excessive lateral pelvic tilt 중요하고요. Thoracic spine 네, 너무 중요합니다. 로테이션 너무 일어나지 않게 해주시면서 너무 숙이지도 않게, 그렇죠? Lumbar spine 예, 강하게 버텨주는 것들 뭐 너무 강하게는 아니지만 네. Pelvic의 레벨, subtalar joint position, 발목이 이제 뛰다 보면 이제 똑바로 치지 않고 옆으로 살짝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발목을 이렇게 이렇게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도 항상 봐주시고 문제점 있는지 파악해 주시고 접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무작정 똑바로 뛰세요 라고 해서 못 뛸 수 있습니다. 왜? Soft tissue 등등의 움직임의 제한, 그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관절 하나하나 접근해서 개선시켜 주시고요. 어느 자리에 통증이 있다라고 해서 무작정 거기만 보지 마시고 발가락부터 네, 허리까지, 심지어 흉추까지, 팔까지 같이 보시고 문제점이 있다면 하나하나 개선해 주신다라면은 running injury의 어떤 treatment와 rehabilitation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훨씬 더 성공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지 않을까. 어떤 거랑 비교해서요? 쉬세요. You know what I mean. 그죠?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알고 있죠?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과제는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주변의 러너들을 또는 본인을 하셔도 좋습니다. 검사도 해보시고 각도 검사도 해보시고 treatment 들어가 보시고요. 그다음 뭐 발목 검사도 해보시고 어떤 통증이 나오는지 내가 treatment가 어떻게 좋아지는지, 물론 그 시간이 많지 않을 겁니다. 한 2주 정도밖에 없으니까요. 그래도 해보세요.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적용해 봤을 때 재밌는 걸 보실 수 있게 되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현장에서 일하시는 것과 관련해서 이 rehabilitation 분야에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셨다면 반드시 써먹을 때가 있고 좋은 결과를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